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코동입니다. 자, 오늘은 이 솜니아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자, 솜니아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자, 솜니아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이제 대부분 그냥 지나치고 있지만 이 세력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코인이 바로 이 솜니아 코인이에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요새 시장 분위기가 많이 처졌어요. 그래서 우리 홀더님들 많이 좀 불안하고 좀 더 내려가면 더 무섭고 결국에 좀 대부분 아무것도 못하고 관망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항상 이럴 때 이 세력은 조용히 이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이 솜니아 코인이 그런 코인인데요. 솜니아 요즘 뉴스에서 좀 많이 나옵니다. 커뮤니티도 좀 조용하고 차트도 한동안 재미가 없었는데 요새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간단하게 이 솜니아 코인의 이제 호재거리, 자, 이거 정리를 좀 해왔는데요. 지금 네트워크가 이제 구조가 좀 재정비가 되고 있고 생태계 관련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이제 개발 로드맵이 이제 재정비가 되면서 이제 솜니아 코인이 올라갈 일밖에 남지가 않았는데요. 자, 이런 내용들로 좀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데 겉으로는 아, 또 말뿐이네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요, 보여주기식 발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이 가격 올리기용 뉴스가 아니라 다시 한번 판을 짜는 단계에 들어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말로만 하지 말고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차트 보시면 무조건적으로 여기서부터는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자, 차트 보시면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고 매수, 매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저점과 이 단순한 고점을 나타내는 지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세력들이 개미들 물량을 받아먹을 때 생기는 매수 신호, 자, 자기들 물량을 차익 실현할 때 생기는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초록색 선, 빨간색 선은 자, 우리 슈퍼 트렌드 알고 계시죠? 자, 슈퍼 트렌드 지표와 제 코동 지표, 세력들 이제 물량을 매집할 때 생기는 이제 매수 신호, 매도할 때 생기는 매도 신호, 이거 같이 섞은 거예요. 제가 코인 시장에서 약 팔 년 동안 이제 트레이딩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수익을 벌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아, 세력을 그대로 따라 해야겠다 해서 만든 지표가 이 지표예요. 그래서 세력의 매수, 세력의 매도를 파악해서 저한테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이 솜니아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 모든 알트코인에도 이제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는 이 코인 지표를 사용하면서 이제 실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우리 교육방에 있는 교육생분들에게 이 정확한 시점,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좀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지표를 보시면은 자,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매도 신호, 자, 대략적으로 팔십 퍼센트 수익, 자, 여기서도 사십육 퍼센트 수익, 사십 퍼센트 수익, 오십삼 퍼센트 수익. 자, 시월 달부터 자, 십이월 달까지 지금 총 네 번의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 솜니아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에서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드실 필요 없습니다. 뭐 몇백 프로 수익 한 번에 벌면 좋겠지만 조금 조금씩 칠십 퍼센트, 자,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얻어가면은 우리 시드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핵심입니다. 뭐 기술적 분석도 중요한데 이 정보를 모르면 코인 시장에서 죽어요. 무조건 죽어요. 그래서 뉴스만 보고 대응을 하시면 진짜 늦습니다. 확실할 때는 이미 늦, 늦는다는 소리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타기 때문에 뉴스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 자, 기술적 분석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 다 늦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그냥 참고만 하자, 그냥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 계신데 나중에 차트 올라가 있으면 그때 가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때 왜 안 봤지? 영상을 봤는데. 여러분들 시장을 절대 이 기다려주지 않아요. 준비된 사람만 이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내가 진짜 돈을 벌고 싶다, 자, 코인으로 이 손실 본 거를 좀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정확한 시점, 최적 매수가, 목표가, 비중, 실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전부 다 제가 세팅을 해드릴 거고요. 자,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어요. 백 퍼센트 이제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구독, 좋아요도 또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는 자식들 눈치 그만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저를 따라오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자, 하루에 삼십 퍼센트, 많게는 이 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누구나 아는 방법으로 이 수익을 낼 수는 없겠죠. 제가 이 방법 관련해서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급하신 분들은 영상 잠깐만 정지하신 다음에 신청부터 하셔도 좋습니다. 자, 화면에 나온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억 매매 실력의 저 코동이와 함께 한다면 여러분도 이 십억 수익 벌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세력이 조용히 매집 중인 더 강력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역대급 바닥 다지기 보이시죠? 그 다음 거래량이 거의 없는데 이 중간중간에 튀어오르는 매집봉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매집 시그널이 강력하게 점등이 됐습니다. 자, 이걸로 보아서 세력들의 흔적이 명확하고요. 이건 진짜 화산 폭발 직전의 패턴입니다. 근데 이걸 영상에서 종목명을 공개를 하게 되면 가격의 이제 변동성이 급변하고 세력들이 개미들을 안 태우려고 전략을 바꾸기 때문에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신 분들에게만 종목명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히 말하면 혼자 매매하시다가 계속 물리고 털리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그러다가 멘탈 나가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에요. 시장은 이 정보가 있는 사람과 정보가 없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저는 그 싸움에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정확한 이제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조절, 실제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백 퍼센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정말 이 손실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상승장에서 제대로 잡고 싶다, 누군가를 진짜 믿고 따라갈 사람이 필요하다, 저 코동을 믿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만드는 방향까지도 이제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계속 하시면 어차피 똑같은 패턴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하지만 함께하면 그 흐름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시장이 조용하다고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조용한 지금이 가장 큰 기회가 이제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안 오르겠지?
이 코인 끝난 거 아니야? 이런 말이 나올 때 시장을 떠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순간이 바로 지금 상승의 시작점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 제가 정말 오랫동안 분석하고 이 세력들의 기관들의 on-chain 데이터를 좀 확인을 마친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은 기관 세력 움직임이 명확하고 매집 신호 과거 대비 이제 확장이 되었으며 장기간 눌림이 이제 끝나고 폭발적인 구조 패턴으로 바뀌었습니다. 변곡점 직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장에는 항상 남들이 모르는 코인, 아직 발견되지 않은 코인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 강한 사이클에서 그런 코인 한두 개가 열 배, 스무 배, 심하면 이 오십 배까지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기회를 잡느냐 마느냐는 정말 단순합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가, 올바른 방향을 아는가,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가, 이 세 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이 교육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정말 시장을 보는 눈을 완전히 바꿔주는 자, 핵심 기술과 노하우예요. 제가 이 교육방에서 드리는 자료들은 그냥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와, 이 정도면 시장이 좀 다르게 보인다, 분석 퀄리티가 아예 다른 레벨인데요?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어떤 시선으로 이제 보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지금 선택은 두 가지예요. 그냥 뉴스 보고 차트만 보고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움직이면서 불안하게 매매를 이어가느냐, 아니면 진짜 정보가 있는 이 사람들 사이에 들어와서 시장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준비하느냐. 여러분 스스로 어떤 길을 선택할지 결과는 그 선택에서 갈립니다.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이 세력 매집 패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숨겨진 뉴스의 흐름, 개미들은 절대 모르는 이 자면 구간, 그 다음에 진입 이탈 타이밍 이 구간 압축 정리까지 모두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육육칠 사이팔구 문자로 이제 성공이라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 준비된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구간이에요. 여러분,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이 준비된 사람만 가져갑니다. 교육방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불장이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들어오셔서 제대로 좀 준비해보세요. 이런 자리 진짜 자주 오지 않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저 코동이 교육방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 선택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